포항시는 이십일일 영일만항 컨테이너 부두에서 지난 십칠일 고려해운 주식회사와 아이에이치에스 항로 개설 협약식에 이어 고려해운 주식회사의 컨테이너 선박인 몰 어빌리티호의 첫 입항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입항하는 고려해운 소속의 천육십 티이육급 엠오엘 어빌리티호는 인천항에서 출발, 포항 영일만항에 이십일일 여덟 시에 입항해 울산을 거쳐 부산에서 대만에서 홍콩에서 심천에서 황푸에서 베트남 호치민에서 대만에서 인천으로 매주 일항차씩 오가며 운항합니다. 이날 입항식에는 박승호 포항시장을 비롯해 최동준 포항영일신항만 주식회사 대표, 구볼록 고려해운 울산소장과 관계자가 참석했으며 엠오엘 어빌리티호의 선장 페르디난도 마니바 피코와 기관장 레이놀드 티베이 캠보아에게 환영꽃 목걸이와 기념패를 증정하는 환영식을 가졌습니다. 이로써 포항철강공단업체 등에서 베트남으로 수출되는 철강 제품뿐만이 아니라 중국에서 수입되는 철강부 원료가 포항영일만항으로 직기항 서비스가 확대돼 포항영일만항 물동량 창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라임 경북 방송입니다.